아이고. 돈, 응? 뭐죠, 여긴? <laughs> 아, 어, 여, 여자 문제인가요?
いや。
아이쿠야. 어, <laughs> 조용히 자리를 뜬다. <laughs> 네, 중재.
おい。
음, 어, 어. <laughs> 저런. 아이차. 아, 아. <laughs>
ん？
무슨, 뭔 소리야?
うーん。
돈. 아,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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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돈인데, 어, 어. 그래도 사, 사야겠죠? 아, 아, 주식을 안 하는데.
ああ。
아, 어떻게, 진짜 사도 되는 거 맞아요, 이거? 아, 이상한데. 아, 이상한데, 이상한데. 아, 괜찮겠죠, 이거? 아, 불안한데. 근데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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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, 지켜보는 건가요? 어, 어쩌지? 어쩌지, 어쩌지? 에, 에, 일단, <laughs> 아!
음, 음, 아, 여기 있다.
桐生さん。
음,
お。
어?
お願い。
うん。
<laughs> 알지. 음, 어, 어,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? 조사, 조사를 해봐야 되는데, 그러면 어디 가서 조사를 해야 되지? 아, 사람들이 있네요.
うん。
어, 어, 어떡해요? 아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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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그 반응 좀 보려고 했더니.
うん。
<laughs> 뭐? 아니, 여자가 일단 문제 아닌가요, 저건 진짜? 그거 돌아왔다고도 좋다고. <laughs> 바보 아니야. 아, 아! 저 망했어요. 저 망했어요. 뭐야. <laughs> 괜히 반응 오다가, 아, 망했어.